오늘도 핫한 내용으로 시작을 할 거야. 안녕, ILJINNEWS 일진이야.
오늘의 주제는 홍준표 엠비씨에 빡쳤다. 왜 빡쳤냐고? 엠비씨랑 손석희. 이거 아주 오래된 콤비지. 원래부터 편파방송의 끝판왕이었다. 손석희. 엠비씨 노조 만들 때부터 앞장섰던 인물이고 전교조 감성 그대로 키워져서 한때 대학생들 사이에서 존경받던 사람이다. 근데 뭐 중립적? 웃기고 있네. 이 사람이 진행하는 방송 보면 보수 진영한텐 칼질하고 민주당 인사들은 감싸기 바빴어. 박근혜 대표랑 인터뷰하다가 지금 저하고 싸우자는 거예요? 소리 들었던 것도 유명한 장면이지. 국민의힘 인사들은 털끝만큼의 실수도 용서 안 하지만 유시민 같은 민주당 애들은 그냥 무조건 띄워주는 거야. 근데 이일 밤 방송된 손석희의 질문들 마이너스 스페셜 이거 아주 가관이더라. 홍준표 시장이 나왔는데 보수 대표로서 뭐 하나 확실히 못했어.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필요성 얘기하다가 자기 모순 빠지고 탄핵 문제도 제대로 설명 못했어. 이 형 요즘 왜 이래? 이런 생각 든 사람 많을 거다. 방송 끝나고 홍준표 시장이 빡쳤지. 에스엔에스에서 엠비씨가 자기 발언 이십여 분 싹둑 잘라버렸다고 폭로했어. 내란죄가 왜 안 되는지, 검찰 공수처 수사가 왜 개판인지, 법원 체포영장이 왜 엉터리인지 그 핵심 부분만 싹둑. 이거 완전 악마의 편집 아니냐? 애초에 엠비씨가 홍준표를 왜 출연시켰겠냐? 만만한 상대니까. 엠비씨 보면 자기들 입맛에 맞는 인물만 방송에 내보내고 보수 측 패널도 윤 대통령 비판할 애들만 뽑는다. 이게 공정방송이냐? 그냥 대놓고 여론 조작이지. 근데 말이야, 세상이 변하고 있어. 미국에서 트럼프가 기성 언론 다 무시하고 유튜브랑 에스엔에스로 돌파했던 것처럼 한국에서도 그런 흐름이 오고 있다. 윤 대통령 지지율 비상계엄 탄핵 소리 나올 때보다 더 올랐어. 국민의힘 지지율도 민주당보다 앞서고 있다고. 엠비씨 같은 구시대 편파 언론, 이제 국민들이 더는 안 속아. 진짜 뉴스는 유튜브에서 나오는 시대야. 인정.
댓글 달고 공유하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라.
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섭하지.